안녕하세요. 저는 홍익대학교 디자인학부에 입학하게 된 김재영이라고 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박수! 네, 우리 김재영 학생은 이번에 합격을 했을 때 네, 무려 특 A 장학금, 그러니까 어, 대학 사 년 전액 면제죠. 그죠? 거기에다가 학년별로 학년 이렇게 지나면서 일 년에 천만 원씩, 그죠? 그러면 무려 사천만 원을 네, 홍대에서 준다는 네, 그런 학생이 되었습니다. 정말 믿기지 않는 그런 상황인데 너무 좋죠. 네, 알바 안 하셔도 되겠네요. 아, 할 거예요.
아니요, 할 거예요.
그건 뭐 제가 알바. 홍대는 학종 뭐 비실기 전형이지만 그래도 실기를 언제쯤 시작을 하셨고 또 홍대 준비는 언제쯤 본격적으로 하셨는지.
어, 저는 실기는 이 학년 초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였고, 그리고 홍대 입사제 같은 경우에는 삼 학년 초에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백분위 몇 프로 정도 나오셨나요?
어, 수학을 제외하고 평균 백분위가 구십칠?
구십칠 퍼센트.
네.
아, 장난 아니에요. 내신은.
내신은 일 점 육 등급입니다.
자, 나만의 학과 공부 방법, 뭐 수능이나 내신 이런 팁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수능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꾸준히 공부를 해서 잘 나왔던 것 같고, 내신은 평소 실기도 해야 되고 수능 공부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일주일, 일주일에서 이주일 정도 전부터 몰아서 공부를 하는 방법으로 성적을 유지를 했습니다.
홍대 수시는 면접이 있고 홍대 정시는 이제 면접이 없는데 어, 수시니까 또 면접 주제는 뭐였고 그다음에 답변은 어떻게 했는지 인상 깊었던 것만 좀 말씀해 주세요.
첫 번째 그 작품 설명해야 되는 문제는 인물화 세 가지가 나왔는데, 인물화가 나왔기 때문에 그 인물의 동작이라든지 상태, 그리고 인물과 배경과의 관계 같은 것에 집중을 해서 설명을 하려고 했고, 두 번째 문제 드로잉은 닮은 꼴 발상을 활용하는 광고가 나왔는데, 예, 그래서 같은 방식을 사용해서 닮은 꼴을 통해 그 사회 문제를 전달하는 드로잉을 해서 제출을 했습니다.
아, 드로잉을 하셨어요.
네, 문제에서.
네. 실기를 같이 하셨다고 했는데 그림 그리실 때는 혹은 뭐 입사제, 입학사정관제 준비하시면서 각각 힘들 때 어떻게 극복을 하셨는지.
힘들 때는 음, 그런 힘든 상황에 대해서 생각을 하려고 하진 않았고, 지금 이걸 했을 때와 안 했을 때 나중에 결과가 어떻게 차이가 날지를 생각해 보면서 안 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계속 하면서 그냥 계속 버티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평소에 자기 그림이나 뭐 입사제면 입사제 그런 자료들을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어, 자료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반은 개인 밴드가 하나씩 개설이 돼 있어서 제 밴드에 제 그림을 올리고 그리고 자료들 모아둔 거는 음, 폴더별로 주제별로 세분화시켜서 어, 분류해서 저장을 해놓고 주기적으로 받습니다.
그럼 그런 밴드에 올린 자료나 이런 것들을 담당 선생님들이 뭐 피드백을 좀 해주시고 하시나요?
아, 네. 그 제가 이런 자료 괜찮은지 아니면은 음, 별로인지 이런 걸 여쭤보면 항상 피드백을 해주셨습니다.
네. 아, 네. 그 피드백 해준 선생님이 누구신가요? 네.
수환, <laughs> 수환쌤이랑 민성쌤께서 해주셨고 은진쌤도 해주셨습니다.
<laughs> 아, 네. 수환 쌤. 네. 아, 네. 보조 선생님까지. 자, 서류 준비나 미활보, 그러니까 미술활동 보고서라고 하는데 그런 어떤 꿀팁이 있다면 뭘까요?
어, 꿀팁이라기보다는 음, 계속 여러 번 읽으면서 이 글이 상대방에게 내가 원하는 주제대로 전달이 될지 계속 생각을 하면서 많이 수정을 해나가는 게 팁일 것 같습니다.
네. 아, 계속 이제 써놓고 또 수정하고 또 쓰고 수정하고 그렇죠. 자, 입시 이제 끝나셨는데 입시 되돌아보셨을 때 가장 우선순위다 그런 건 뭘까요? 미대 준비하시면서.
미대 준비, 미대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기가 가장 우선순위일 것 같고, 그리고 성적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 실기와 성적의 균형을 맞추는 게 가장 우선순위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비율을 한 어느 정도 하신 것 같아요? 보통
음, 저는 실기, 실기 육십에 성적 사십 정도로 잡고서 관리를 했습니다.
실기, 그러니까 성적 사십 퍼센트인데 백분위가 구십칠 퍼센트가. 자, 이거 뻔한 질문이기도 하고 되게 어려운 질문이기도 한데 공부가 중요한가요? 실기가 중요한가요?
저는 두 개 다 중요한데 그래도 실기가 조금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미대니까 그죠? 자, 합격을 한 나만의 꿀팁?
팁 같은 건 없는 것 같고 그냥 꾸준히 열심히 선생님 말씀 잘 들으면서 어, 하는 게 가장 큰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마치 뭐 자기는 학원을 안 다니고 교과서 위주로 공부를 했다, 뭐 이런 답 같아요. 네. 자, 창조의 아침이어야만 했던 이유가 있을까요?
어, 저는 선생님들 때문에 선생님들이 되게 좋았고 잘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에, 이런 선생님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어, 이 학원이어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우리 후배들에게 조언 따끔한 한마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열심히 한다면은 반드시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창조의 아침 화이팅 하면서 끝내도록 할게요. <laughs> 창조의 아침 화이팅!
화이팅!
네, 박수! 축하합니다. 네.
재영이는 근데 뭐든 잘할 애라고 생각해요.
아,
늘. 네. 그리고 유일하는 건 아닌데 제가 원하는 거 이상으로 늘 해오던 애여서 네.
아, 이걸 주문하면 그 이상, 그 이상.
그 이상을 해오고 그래서 그래서 더 잘 얘기가 잘 통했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그리고 너무 자만하지 않는 게 가장 좋았어요.
겸손하고.
네.
거의 뭐 입시생의 표준 전과네.
네. 그래서 나중에도 계속 잘할 거라고 생각해요.
대학생 때도.
네.
군대 가서도 잘하고.
네.
네. <laughs>